오늘 2차 시에 몇백 곱하기 몇십 계산을 마무리 학습입니다. 배운 내용을 그대로 한번 따라해 보면서 실제로 몇백 곱하기 몇십을 하는 방법을 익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이 누누이 강조하지만 마무리 학습은 선생님 영상을 보기 전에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먼저 해보고 영상을 보면서 답을 맞춰보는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500 곱하기 40이 있습니다. 몇백 곱하기 몇십이죠? 자, 우리가 바로 활동 2에서 한 것처럼 0이 아닌 자연수끼리 5하고 4가 있어요. 5하고 4를 곱하면은 5 곱하기 4는 얼마입니까? 20이죠? 예, 20을 써주고 그 다음에 남은 0의 개수 세어보세요. 하나, 둘, 세 개가 있죠? 뒤에다 하나, 둘, 세 개를 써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모두 얼마가 되겠습니까? 네, 다섯 자리 숫자인 2만이 되겠죠. 2만, 예, 2만의 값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똑같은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0이 아닌 자연수끼리 6하고 9 있죠? 자, 이어져서 6 곱하기 9는 얼마입니까? 54입니다. 그러면은 54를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0의 개수를 세어보면 하나, 둘, 세 개가 있어요. 하나, 둘, 셋. 이 세 개를 뒤로 그대로 붙여주면 하나, 둘, 세 개가 되겠죠. 그래서 54,000이라는 값이 되겠습니다. 다음, 자, 800 곱하기 20이 있죠. 자, 800 곱하기 20이 있는데요. 이 세로셈 할 때는 0의 개수를 먼저 세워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 0을 곱하면은 무조건 0이 되겠죠. 0, 0, 예, 0이 3개가 3개를 써주고, 그 다음에 8 곱하기 2는 16, 16,000이 되죠. 정확하게 계산을 하는 걸 설명을 해드리면은요. 우선 0, 아무것도 없는 걸 곱하면은 0이 되겠죠. 그래서 0이 되고, 2에다 0 곱하면 0이 되고, 0이 되고, 8이 16해서 16,000이 되는 과정인데, 이 과정에 대해서는 뒤에 대해서 더 배울 거니까 우리가 배운 바대로 지금 한 대로 계산을 하면은 0이 아닌 자연수끼리 곱하면 8, 2, 8이 16이 되고, 0의 개수가 하나, 둘, 세 개가 있으니까 하나, 둘, 세 개 자릿수에 맞춰서 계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도 이제 0이 세 개가 있죠. 0을 세 개를 자릿수에 맞춰서 써주신 다음에 7 곱하기 3은 7, 3에 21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21,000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 학습까지 학습을 했는데요. 우리 친구 여러분들, 4학년 솔반 어린이들은 익힘책, 수학 익힘책 27에서 28쪽까지 여러분들이 직접 해결해보고 채점을 해서 제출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Flipped Classroom 참여해 주신 우리 4학년 솔반 어린이들 너무 고생하셨고요. 선생님은 잘 해주리라, 잘 따라와 주리라 늘 믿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